I tell them not every Hong Kong restaurant like this place. I never h 어 d s 이 c h a house. It's a lot of Yogi, i s h i k n g a e t s a little 이솟자 일단 태국요리 집이니까 일단 주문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땡큐 와아 o 모반치스 c h e r 시원한 땡모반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 어우야 시원해서 소름 끼쳤어. 장난 아니야. 자 일단 메뉴 네개 시켰습니다. 메뉴 일단 네개 시켰고 먹고 부족하면 또 시키자, 오케이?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이름 캐슬린입니다, 캐슬린. 아 근데 이효리 느낌이 많이 있어. 이효리 느낌. 그냥 그러니까 뭔가 얼 생긴 거보다는 이효리 그런 바이브. 약간 무잡잡한 피부에 막 이효리 느낌 많이 있는 것 같아. 아이 대여덟. Uh, here, here, talking about. y o u 长一个韩国的名 아, 뭐저방 아까 그 리효리. 이전에제가떤어 모델이 추세에 가면은 또 요게 또 요게 좀 어, 니이더라고요 I don't mean it look like Jenny, but that w a 제니 닮았다는 소리도 들어봤거든 아, 근데 팔뚝 봐 봐. 관 팔에서. 건강미가 어마어마하네 건강미 좋다고요. 저도 좋아요. 야, 팔근육이 항상 제가 찌러우 매력이 이용이 이용이 여기 식당 이름이 삼센이에요 They ask me this this restaurant's name. 삼 자리가 조금 불편한데 왜냐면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좁아 가지고. 야, 정말이 필요하거든요. e y are 빈 테이블이 없고 지금 밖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t r 해보자 It must be a really popular place yeah. 진짜 맛있나봐 와우 여러분들 밥 먹어봅시다 솜담왔어요 솜담어 사태 봐요솜담 Let's t r 완전 태국 이지 맛이야. 와 진짜 맛있어. 그냥 현지랑 똑같아. 그럼 번트조 쪼어도 이양. 고마습니다 음. 와우. 소고기 카레. 태국식 소고기 카레. 그 다음에 여기 꼬치도 이렇게 와 있습니다. 사태. 솜땀. 소고기 카레. 와, 이거 대박이다. 먹자. 레츠 <laughs> this time I want to try I want to try this one. so good. really so soft. Wow. 야, 닭꼬치 와. 야, 이거 진짜 미쳤다. 어 진짜 부드러워요. 야, 태국 현지보다 더 맛있는 거 같아. 와우! Wow. 음! 나 너무 맛있다. I think this one, it was this one, right? 음! 난을 시켰어요. 이 난에다가 카레에 묻혀 먹으면 꿀맛이지. Like this. Yes. Oh yeah. yeah. 파레를 난에다가 이렇게 뿌려서 그렇게 먹는 거야. 자, 여러분들, 소고기 덩어리 보이십니까? 아, 여러분들, 소고기 파안에 있는 소고기 우와, 아이 룩소소! <laughs> Oh my. 음. 음. <laughs> The beef is good. 아니 이집 행국 요리 미쳤는데 소고기 가 녹아내려. 야 여기 사람들 줄 설만 하네. 와 근데 이거 카레는 미쳤다. 카레 진짜 미쳤다. 이거는 밥 비벼 먹어야 되는데. 와나 이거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될것 같다. 아, 누구 생일이다? Somebody's birthday. 야, 생일 파티도 해주는데? 와. <laughs> 야, 생일 파티 해주는데? Yeah, 진짜. Hong best 진짜 yeah, yeah. yeah, I think their their service is good too. I think many many of like uh, Hong Kong restaurants they don't have that 이 친구도 통통해 이 친구가 여기 에너지가 너무 좋대 다그리고 like like like, like yeah, right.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도 표정이 좋아 어둡지가 않아 그리고 깨끗해 아 이런 건 너무 좋아 아, h oh, thank you t s o i 어 t s okay mm? yeah it's okay it's, okay. it's okay. yeah. k 소고기 미쳤다 와이 소고기가 녹아 입에서 녹아요야이 소고기에다가 내가 어떻게 먹는지 보여줄게 이 소고기 한 덩어리 딱 놓고 여기에다가 카레랑 밥이랑 같이 얹어가지고. <laughs> so, I really find it cool how you're able to be so like confident and s How do you do this? u s t curious. 아 like it's really like... b u s e I don't think a lot o people do this. Like, like not s h o e c u s I've w o e d 너무 부끄러워? 조금 부끄러워하지마 나그날 기억나 카메라 앞에서 너 진짜 너무 자신감있고 그리고 너 진짜 아 이따가 술좀 마셔 아니 아아이 친구가 나한테 물어보는 게 그니까 내가 이 친구한테 물어봤어 저번에 우리가 i 쳐 a t r a 저번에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이 친구가 내 카메라 앞에서 와이 라이브 방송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내 삶이 너무 부럽다라고 계속 얘기해 버렸 그래서 내가 저번에 야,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너왜 이렇게 이 라이브 스트림에 대해서 이렇게 심취해 있었냐라고 하니까 자기도 약간 블로깅 같은 거 하고 싶대 브이로그 그런데 카메라 앞에서 그렇게 좀 부끄러 많이 부끄러워하는데. 나는 어떻게 이렇게 카메라 카, 카메라 앞에서 말도 잘하고 막 이렇게 자신감 있게 이렇게 할수 있냐? 라고 지금 나한테 물어보고 있어. 요 아까보다 긴장 좀 풀린 것 같아, 그죠? 아까 너무 어려 있었어. 그럼 내가 저번에 왜 이렇게 신나 있었냐 하니까 저번에는 한잔 했었대. 그러고 하는 이스가, they say you look cute when you feel shy. By the very first time, I was shy too. Yeah, yeah. but in the very first time i was shy too but i felt really funny you know do this job is really fun yeah, it's so cool. after that yeah yeah after that i didn't feel you shy anymore you. because it's you fun you. you're so cool. yeah yeah do it do it why not like how if do you i have are really cool too like, no I mean, mo shiso oh yeah, okay. No, 너 멋있어. <laughs> 아 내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행동하는 게 너무 멋있대요. 와우. 어이 친구가 이걸 먹고 싶었네. 아 역시 여자들은 이런 것 달달한 거 들어가 줘야 돼. 어이 친구가 갑자기 이걸 먹죠. 아 여자들은 이런 거한개 먹어줘야지. Let's begin. coconut ice cream right? it's like green. this oh. is so yummy. wow, wow it's so good. Mm. wow, t i s s so good. wow, 이거 진짜 맛있다. Yeah. banana i i t s really good. Mm. y e a h it's right. Mm. 맛있어? Yeah. wow, good right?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여기 정신없는 이유가 있네. 오 미쳤어. 미쳤어. 와, 미쳤대. 와, 근데 이거 진짜 바나나 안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예. 음. 이게 떡 안에 바나나가 들어가 있고, 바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떡이에요. 떡이고, 여기에다가, 누텔라 크림. 이집 대슐랭 9점입니다. 9점이에요. 음, 칼로리 폭탄 같긴 한데 음, 너무 맛있어요. 이거 공짜냐고? 요 이거. 이거 150불짜리야. 한 2만 0 0 원짜리. 홍콩의 가격은 그렇습니다. 아 근데 가격이 좀 비싸긴 해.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이 집의 뭐 위생 상태라든지 맛이라든지 서비스 이런 걸다 따졌을 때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내가 대슐랭 9점을 준 거예요. i t e l l them not every h o k o n g restaurant like this place yeah i o c o n 이 친구 도 지금 여기 이 식당에 지금 너무 몰랬대홍콩에 이런 식당 잘 없어 여기 이렇게 줄선 데는 난 이유가 있다고 봐 내가 충분한 이유가 있어 진짜 괜찮아 그리고 여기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들 복장이라든지 그리고 그 사람들의 위생 상태까지도 아주 괜찮아요 청식까지 완벽했어요 와, 한 10만원 초과한것 같은데? 아 식비 장난 할것 같은데? 여러분들, 876불 나왔습니다. 876불이면, 다음 돈으로 한 15만원? 음, 아, 아. 아, 예, 예. 여러분들, 어, 좀 비싸긴 해. 좀 비싸긴 한데, 음식의 퀄리티는 좋았어요. 음식의 퀄리티는 너무 좋았는데, 가격이 좀 세긴 해요. 배슐랭 8.9 줘야 되나? <laughs> 근데 뭐 여기 서비스랑 여기 뭐 위생 상태랑 그다음에 여기 음식의 퀄리티, 음식의 퀄리티도 대박이었어. 안에 쓴 재료들이랑 그 특히 뭐 치킨이든 소고기든 그 육질을 딱 먹었을 때 바로 알아. 와 씨발 이건 일반 고기는 아니구나. 왜냐하면 육질 안 좋은 고기로 이런 이런 식감을 만들어낼 수 없거든. 그러니까 이 정도의 재료면 이 정도 가격은 인정해. 난. 근데 좀 비싸긴하다. 요렇게 먹어가지고 15만 원 샤. 딱 10만 원 정도면 아주 괜찮을 았것 같은데. 딱 10만 원. 15만 원좀 아, 좀 세다. 대슐랭구 아. 가자고요. 아. 그래. 구 줄게. 구 주는데 너무 비싸다. <laughs> 아, 근데 그가가치 했어. 인정. Everything was perfect. Yeah, it's my first time here. I think this place is really nice. Yeah. Down here it's a bit hot, but then it gives you the vibe. The you know the ambiance. Yeah, yeah. Everything is nice. Everything was good. Yeah, I it. What's your name? Oh, uh, my name is Clark. Clark. Nice to meet you. I'm Gabriel. I was seeing you around too. And this channel name is Clark TV. Clark TV. Yeah. It's yeah. On YouTube. Yeah. Your restaurant is gonna be in my YouTube. Oh yeah, okay. Hi guys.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Right, thank you. Sir. Yeah, yeah. 이렇게 종업원이 와서 식사 어땠냐, 괜찮았냐 이런 거 물어보는 것도 처음이야. 야, 이런 친절함은 홍콩에서 볼수 없습니다. 절대 볼수 없어요. 물론 여기의 이 정도 서비스가 뭐 다른 나라 가면 막 그렇게 뭐뭐와 어마어마하게 친절하다 그 정도는 아니지만 홍콩에서는 거의 탑급이에요. 어, 다른 홍콩 식당에서는 지금 다 먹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안 쫓아내면 다행이야요백 Hong Kong other pun a kalcha like a Hong Kong restaurant service. Oh. I don't know it's why. It's not good. Yeah. Yeah. It's like because I feel like I feel like yeah. they always anger. Yeah. Oh <laughs> yeah. My, friends <laughs> from from my friends. from America, they come back. Uh-huh. They're like, no, no, like from the United States, they come to Hong Kong. They're like wow, the service here is just so bad. <laughs> 홍콩 사람도 홍콩사람도 인정해. 뭔가 화나 있어. Like only if o u like Michelin or like r e a l h really good r e s t a u r a n t 좋은 서비스를 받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좋은 데로 가야 돼. 좋은 데 기준이 뭐냐? 두당 10만 원 정도는 나오는데 가줘야 서비스가 좋아집니다. 여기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 두당 7만 0천 원이야. 그 정도 가격이 나오는데 정도는 다 줘야 서비스가 좋아진다 이걸.